안녕하십니까. 파이썬 머신러닝 완벽 가이드의 저자 권철민입니다. 이번에 제가 쓴 책 파이썬 머신러닝 완벽 가이드를 인프런을 통해서 동영상 강의로 제공하게 됐는데요. 그 강의에 대한 짧은 소개를 진행해 볼까 합니다. 파이썬 머신러닝 완벽 가이드는 어떻게 하면은 머신러닝 핵심 개념, 그리고 동시에 이 머신러닝의 실전 구현 능력을 한 번에 체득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면서 만들어진 책이었고요. 이를 위해서 머신러닝의 모든 알고리즘 다 설명하지 않습니다. 실전에서 자주 사용되는 알고리즘, 그리고 반드시 알아야 될 핵심 개념에는 상당히 상세한 설명을 해서 집중적으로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특히 최신 알고리즘들, XGBoost나 LightGBM, 그리고 stacking 같이 캐글의 많은 data scientist들이 애용하는 이런 최신 알고리즘에 대해서는 매우 상세하게 설명할 수 있도록 많은 지면을 할애를 했고요. 무엇보다도 이 모든 것이 잘 정제된 데이터 세트가 아니라 여러분이 머신러닝 애플리케이션을 실전 구현하는 느낌이 날 수 있도록 캐글과 UCI 머신러닝 repository에서 좀 난이도가 있는 실습 예제들을 발췌를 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처리에서부터 머신러닝 알고리즘 적용, hyperparameter tuning, 그리고 다시 평가, 이런 머신러닝 전반적인 프로세스들을 여러분이 직접적으로 구현해 보면서 이 강의가 마치면 실전에 그리고 여러분들의 환경에 머신러닝을 구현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것입니다. 머신러닝을 배우기 위해서 많은 시간과 노력 여러분들 많이 투자를 하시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머신러닝의 이제 벽에 맞춰서 중간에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또한 뭐 학원이나 교육기관에서 머신러닝 학습을 하셨지만 이 실제 여러분들의 업무에 이거를 적용을 해야 될 때 실전에만 가시면 당황하는 분들 많습니다. 예, 그럴 수밖에 없고요. 왜냐하면 머신러닝은 이 알고리즘만 이해한다고 구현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결국은 개발 코드로 나와줘야 됩니다. 그 코드 위에서 여러분들의 애플리케이션이 구현이 돼서 실제 업무에 이제 적용이 돼야 되는 건데, 그렇게 하려면 다양한 실제 업무에 머신러닝이 어떻게 적용되는지 애플리케이션 직접 작성해 보시면서 익히는 게 더욱 중요합니다. 특히 이렇게 애플리케이션을 직접 작성하게 되시면 더욱더 핵심 개념에 더 깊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을 제공을 해요. 여러분이 직접 구현을 하면서 좀 추상적으로 알았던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코딩을 하면서 결과를 보고 그리고 오류를 만나고 디버깅을 하면서 더 어떻게 이 핵심 개념이 동작하는지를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난이도가 있는 문제들, 그것들을 극복해 가면서 여러분들이 직접 작성해 가면서 애플리케이션을 구현하는 게 훨씬 머신러닝을 익히는데 더 빠르게 그리고 더 효율적으로 학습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될 거고요. 그래서 제가 만든 책 파이썬 머신러닝 완벽 가이드는 이 상세한 설명과 이제 풍부한 예제에 많은 집중을 뒀고요. 이제 강의로 만들면서 이 부분들에 더 신경을 쓰게 됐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모 인터넷 서점에서 이제 제 책에 대한 평가인데요. 이제 보시면 감사하게도 좋은 평들을 많이 적어주셨어요. 특히 이제 예제를 이용해서 설명해 줘서 좀 이해가 잘 된다던가, 아니면 설명이 좋다. 그리고 실습 예제가 많아서 좋았다. 또 다른 분들은 이제 코드에 대한 설명이 이제 자세하다. 그다음에 이제 Kaggle 관련 예제로 이제 설명하는 부분들, 그리고 가능하면 이제 상세한 설명을 하려는 노력이 돋보였다, 이런 거고요. 그래서 핵심 부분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상세한 설명을 했고, 그리고 풍부한 예제, 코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 강의로 만들면서 지면상 좀 많은 지면을 할애하기 어려웠던 부분들에 대해서 강의로 만들게 되면서 보다 상세하게 핵심 개념들을 시간을 갖고 설명을 드릴 수 있었고요. 특히 코드, 구현 코드 부분들에 대해서는 line by line 좀 더 상세하게 설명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강의를 통해서 가질 수 있었습니다. 이 강의의 수강 대상은 일단 앞에서 잠깐 짧게 말씀드렸듯이 예제 코드들이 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이썬 언어 사용 경험이 좀 있으셔야 되고요. 물론 대부분의 머신러닝 개발하시는 분이 그렇게 개발 경험들이 많지는 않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파이썬 언어 사용 경험 기본적인 수준만 있으시면은 제가 최대한 코드를 쉽게 그런 분들을 위해 작성을 했으니까요. 그 다음에 머신러닝을 아예 모르신다 이런 분을 위한 강의는 아닙니다. 일단은 머신러닝에 대해서 얇은 기반 지식이 좀 있으셔야 되고요. 여기서 좀 얇다라는 걸 좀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머신러닝의 입문서로 너무 두꺼우신 걸 할 필요는 없으세요. 그래서 유튜브나 여기 인프런에도 굉장히 좋은 기본 강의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먼저 머신러닝에 대해서 이런 부분들을 좀 학습하신 뒤에 그런 다음에 제 강의를 들으시면 훨씬 더 빠르게 여러분의 머신러닝 실력을 업그레이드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수강 대상으로는 머신러닝에 관심 있는 모든 분들, 그리고 이제 알고리즘의 벽에 막혀가지고 중간에 이제 포기하셨던 분들, 또 이론 위주의 머신러닝만 좀 겉돌아하셨던 분들, 특히 이제 실무에 어떻게 머신러닝 적용할지 고민해 오신 분들이나 또 Kaggle과 같은 컨테스트에서 한번 도전해 보시기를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본인의 머신러닝 스킬을 한 차원 더 업그레이드하기 원하시는 분들 모두 수강 대상이 되실 수 있습니다. 이 강의 목차에 대해서 짧게 요약을 드리겠습니다. 자, 1장, 2장, 3장은 본격적으로 머신러닝을 시작하기 위한 이제 준비 단계고요.
4장, 5장부터 본격적으로 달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분류 회귀, 이 부분에 대해서 지도학습의 대표적인 분류 회귀에 대해서 4장, 5장에서 언급을 드릴 거고요. 이 4장, 5장은 특히 좀 많이 신경을 써서 작성한 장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아무리 바쁘셔도 이 강의를 시작하셨으면 일단은 4장, 5장까지는 마무리를 해주시는 게, 이 4장, 5장을 학습하고 나시면 아, 어떻게 머신러닝 애플리케이션을 짜야겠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실력을 보다 더 자신감 있게 업그레이드 시켜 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6장, 7장은 비지도 학습의 대표적인 차원 축소, 군집화에 대해서 핵심 사항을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8장은 텍스트 분석인데 텍스트 분석을 위한 종합 선물 세트로 좀 마련을 드렸어요. 그래서 텍스트 분석을 위한 다양한 전처리 부분들, 그리고 topic modeling이라든가 텍스트 분류, 그 다음에 군집화, 감성 분석, 문서 유사도, 그리고 여기에 이제 Kaggle의 Mercari Price Challenge라는 그 실습 코드를 가지고 이제 했는데, 이 코드도 한번 주의 깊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데이터 텍스트 마이닝 좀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정형 데이터하고 그 다음에 비정형 텍스트를 결합을 해서 예측 분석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좋은 가이드를 얻어갈 수 있는 시간이 되실 수 있을 거고요. 9장 추천 같은 경우에는 밑바닥부터 시작하는 이제 추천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추천에 다양한 기법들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길을 아는 것과 길을 걷는 것은 다릅니다, 여러분. 본 강의는 여러분들이 머신러닝을 실무에 적용할 수 있는 경지에 도달하도록 도와주는 훌륭한 가이드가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